할렐루야. 날마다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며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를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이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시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종교개혁가 칼빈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들이 자신들의 비참함과 빈곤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가져온 처방의 가치를 결코 깨닫지 못할 것이며 그에게 충분한 애정으로 다가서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자신들이 망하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그래서 자신들의 비참함을 의식하게 되어야 비로소 열심히 달려가 그 처방을 우리에게 적용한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그것을 조금도 평가하지 않는다. 아픈 사람이 병원을 찾고 약을 처방받고 복용하듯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행하신 구속의 가치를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자각하는 것에서부터 모든 구원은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각된 죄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처방으로 우리를 이끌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죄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의 문제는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그렇게 따랐던 구약의 제사 제도의 한계를 보여주고 이제 더 나은 제사를 우리 더 나은 제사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며 그 더 나은 제사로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는 일시적이고 한시적인 처방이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십 장 일 절에서는 해마다 늘 드리는 제사를 말했어요. 이것은 사실 대제사장들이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 이스라엘 전체를 속죄하기 위해 드렸던 대속죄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는 제사장들을 통해 매일 드려지는 희생의 제사를 또 한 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이 드려지는 제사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냐면 십일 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단어는 매일 서서 섬겼다라는 이 단어예요. 당시 제사장들은 율법에 따라서 매일 서서 종교적 의무를 다 수행했지만, 그렇게 하면서도 매일 서서 섬겼지만 그들의 일은 결코 끝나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약의 제사 제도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완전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십이 절부터 히브리서 기자는 더 나은 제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제사는 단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속죄의 효력을 가져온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제사는 한 번 드려진 것이었지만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어 성소와 지성소에 막혔던 그 막혔던 휘장을 찢어버리면, 찢어버리고 참 성전인 하늘의 성소로 우리를 이끄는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십자가에서 흘려진 보혈은 하나님께로 우리를 이끄는 새롭고 산 길이었습니다. 이 보혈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원히 온전한 자로 이렇게 인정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본문 십구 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었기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저와 성도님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도 이 보혈을 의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 순간 우리는 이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이 보혈의 능력만이 저와 성도님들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이기 때문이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혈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승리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로 새 언약의 효력이신 새 언약의 효력은 성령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 안에 적용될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본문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성령 하나님의 증언이 지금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증언은 십육 절에서 인용되고 있는 구약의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예레미야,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인용하는 이유는 바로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대조하면서 옛 언약의 한계를 드러내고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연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 하나님의 활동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적용시키지 않았다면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설명되어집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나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기서 마음의 뿌림을 받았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우리의 악한 양심이 변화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우리가 깨끗하게 되었다는 증거가 바로 성령의 내주하심, 곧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신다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 우리가 계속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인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우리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려주셨기 때문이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새롭게 하시기 위해 우리 안에 그 은혜를 적용시켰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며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시작된 것이 우리 때문이 아니라 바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임을 우리는 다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은혜에 대한 바른 반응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의 단락의 마무리를 이렇게 짓죠. 이십오 절은 특별히 모든, 모든 구절이 전체가 분사 구문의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이십사 절 말씀에 종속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말해주고 있는 포인트는 어디 있냐? 바로 이십사 절 말씀에 있다는 것이죠. 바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이것이 바로 히브리서 기자가 말해주고 있는 중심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은 먼저 서로에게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으며 선한 행실을 통해 서로가 서로에게 격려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모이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힘써 지켜가며 또한 목장에서 서로의 삶을 나누며 서로가 서로에게 격려가 되는 것이 은혜 받은 자의 바른 반응이라는 것이죠. 예배의 자리에서 또한 목장 모임을 통해 서로가 서로에게 격려가 되어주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심을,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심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다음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먼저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달라고. 두 번째는 우리 안에, 우리 목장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서로 사랑하며 서로가 격려하며 모이기를 힘쓰는, 그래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그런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의 자녀들이, 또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고 바르게 따라가도록 이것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히브리서 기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으로 살아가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될 수 있음을 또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 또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그 증거가 우리의 목장 모임을 통하여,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아버지 실천해가며 모이기를 힘씀을 통하여서 목장 모임 가운데에서 우리가 서로를 돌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성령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 의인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